창세기 3장 5절부터 7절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선악과를 주시면서 너희가 이것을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하와는 뱀에게 뭐라고 말했다고요? 하나님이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런 하와에게 사단이 뭐라고 말합니까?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반드시 죽는다. 하와는 죽을까 하노라. 그리고 사단은 아니야, 결코 죽지 않을 거야. 하나님은 죽는다. 사단은 아니야, 죽지 않을 거야. 하와는 갈등에 빠졌죠. 그래서 어느 길로 갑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의 마음에 기울여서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결코 죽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그거 먹으면 지금보다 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그거 먹으면 더 멋지고 더 행복한 삶을 내가 살 수 있을 거야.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 그들에게 부족한 것이 있었을까? 부족한 것이 있었나요? 아닙니다. 에덴 동산에 각종 나무의 실과들이 있었고 어느 때든지 얼마든지 그들은 그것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에덴 동산에 울타리를 쳐놓아가지고 외부의 공격이나 위협이나 그것이 있지 않도록 방어도 하나님이 부족함 없도록 해 주셨지요. 그런데 사단은 뭐라고 말합니까? 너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게 무엇이냐? 선악과 떠먹고 너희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다. 네가 하나님이 되겠지. 하나님처럼 되면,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주셨습니다. 선악과를 준 것은 시험이지만 무엇을 위해서? 복 주려고. 너희는 하나님이고 나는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야. 너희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지만 너희는 피조물이고 흙에 불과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너에게 행복이고 이것이 너의 생명인 거야. 그거 기억해 라고 주신 게 바로 선악과지요. 그런데 사단은 이 선악과 따먹으면 너는 하나님처럼 될 거야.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말하고, 그래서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따먹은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처럼 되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처럼 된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어가지고 선악을 분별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고 내가 왕이 되고 내가 주인 되는 자리에서 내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고 선악을 내가 분별하는, 하나님이 선하고 선함이 악한 것에 내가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악을 내가 분별하고 옳고 그름을 내가 판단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제 본질이고 제가 가지고 있는 무서운 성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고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이해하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은 아닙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언제든지 하나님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처럼. 이것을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자기 중심성이라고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에 보면 그 타락하고 그 음란한 시대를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왕이 없으므로 백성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왕이 없으므로, 하나님이 왕인데 하나님이 안 계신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말씀도 없었고 하나님이 없으니까 뭐가 자기가 왕이 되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내가 왕 돼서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래서 인간은 어떤 자리에 있든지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워가 있고 힘이 있어요. 그래서 파워 게임을 하는 거죠. 부모 자식 간에도 부부 간에도 어쨌든 파워, 누가 더 파워가 있느냐, 이 파워 게임에 인간은 너무나 예민합니다. 내가 하나님 되어서 그 조그만 힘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 위해 서고 사람들을 조종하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것을 빼앗고, 그래서 얼마든지 정당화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이게 바로 저고 우리들의 모습인 것이죠. 우리는 얼마든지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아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것이죠. 죄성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함으로 그들에겐 변화가 일어납니다. 돌이킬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너희 눈이 밝아질 거야 라고 말했죠. 정말 아담과 하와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눈이 밝아졌다는 건 뭐예요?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걸 보게 된 거죠. 그동안 보지 못한 게 오늘 보이는 거예요. 눈이 밝아져서 보게 되었어요. 근데 그들이 눈이 밝아져서 보게 된 게 뭐예요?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 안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생명과 은혜와 풍성함을 더 알게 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눈이 밝아져서 보게 된 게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보다 죄를 아는 지식이 밝아진 거예요. 죄를 아는 지식이 밝아지고 나니까 그 죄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방어 본능이 작동되지요. 그 방어 본능이 작동되면서 자기 자신을 이제 어떻게 해요? 방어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눈이 밝아졌더니 하나 본 게 있어요. 자신들이 벌거벗음을 보았습니다. 벌거벗음을 본 거예요. 벌거벗음을 보았다. 내가 지금까지 벗은지 몰랐는데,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빨거벗고 다녀도 모르잖아요. 근데 크면서 수치심이 아이 창피한 것들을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아, 뭔가 이 아이들이 눈이 밝아졌다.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벌거벗은 거 부끄러운지 몰랐는데 선악과 따고 먹었더니 아, 나 부끄럽네, 철이 들었네, 이런 의미일까요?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입었는지 알았는데, 옷 입고 다니는지 알았는데 벌거숭이 임금님처럼 나는 다 멋진 옷을 입었다라고 다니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봤더니 아무것도 입지 않고 벌거벗은 채 살았네? 성경이 말하고 있는 눈이 열거져서 벌거벗음을 보았다라는 것, 그것은 그들 안에 있었던 하나님의 영광의 옷이 벗겨진 것이죠. 그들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옷이 벗겨지니까 자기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그제서야 깨닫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었다라고 큰 소리 쳤는데 보고 나니까 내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한계가 많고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수치심이 있어서 내 자신을 가릴 수밖에 없는지를 보게 된 것이죠. 인간의 몸이 어떤지 그 영양소 하나가 부족하다고 해서 사람이 몸을 사지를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일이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잖아요. 그만큼 연약한 게 인간의 모습인 거죠. 그 연약함을 가리기 위해서 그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무화과 나무 잎을 취해서 스스로 자신의 수치를 가리키는 거예요. 인간은 대단한 존재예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많은 이 세상의 지혜들을 또한 정보들을 알아내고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생명에 도전하고 우주를 정복하고 저 바닥 깊은 곳에 있는 것들도 다 찾아내고 인간은 정말로 대단하고 엄청난 존재입니다. 누구나 다 그것을 인정해요. 하지만 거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또 뭘 알아요? 내가 벗은 존재라는 것을 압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함과 한계와 두려움을 가지고 내 안에 수치와 부끄러움과 그런 어떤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를 우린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다 알기 때문에 뭐 합니까? 가리는 거예요. 보이면 부끄러우니까. 남들이 알까봐. 남들이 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알까봐 명품으로 가리고 외모로 가리고 또 학벌, 돈, 명예 뭐 이런 것으로 성공으로 우리를 가리는 거예요. 그 세상의 것으로 가릴 수 없으면 어떻게라도 가려요? 성질을 부려서라도 큰 소리를 쳐서라도 고집을 막 부려가지고라도 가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하다 하다 할 게 없으면 뭐예요? 너 몇 살이야? 너 몇 살이야? 주민등록 까봐! 막 이러면서 할 게 없으면 나이를 앞세워서라도 자기 자신의 어떤 자존심이나 이런 것들을 내세워서 자기 자신을 방어하고 보호해야 되는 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이고, 차이는 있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현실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들의 모습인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이렇게 사단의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사단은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는 데 성공했어요. 자, 사단이 하와를 유혹할 때 그 선악과를 보았을 때 그 하와의 마음의 상태가 어떠했는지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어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사단의 말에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의 음성보다 사단에게 자신의 마음을 빼앗겼을 때 그 죄가 들어오는 통로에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작동되어지는 것이 뭐예요? 이거라는 거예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열매인지라. 요한사도는 요한 1서 2장 15절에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것들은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선악과를 보았어요. 보암직했어요. 안목의 정욕이죠. 눈에 보이는 대로 눈에 견물생심이라고 안 보이면 잊어버리는데 보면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보암직도 하고 안목의 정욕이죠. 먹음직도 했어요. 육신의 정욕이죠. 저걸 먹어서 나를 채워야 돼. 굶주림이 있는 거죠. 그것을 채우려고 하는, 그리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보였어요. 이생의 자랑이죠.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 세상을 사랑하는 타락한 인간의 마음에 있는 본성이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세 가지는 누구에게나 다 있는 거예요. 제 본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아담과 하와가 실패한 그 자리에 저와 여러분도 서 있어요. 그 서 있는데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마음에 있는 이 세 가지를 건드리는 거죠. 세 가지를 건드려가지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채워야 내가 만족이 있는 거야. 이걸 채워야 내 기쁨이 있는 거야. 이걸 채워야 내가 행복할 수 있어. 이것이 있어야 내 수치와 부끄러움과 두려움과 그 외로움을 가릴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에게 계속 사단은 유혹하는 거죠. 아담과 하와는 그 유혹에서 실패했습니다. 실패하고 넘어졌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세 가지 시험에서 실패한 아담과 하와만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 가지 시험을 멋지게 이기고 승리한 분이 있어요. 그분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죠. 어디 광야에 올라가서 40일 금식하고 난 다음에 광야에서 사단이 세 가지를 시험합니다. 첫 번째 시험이 무엇이죠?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봐라. 배고프지 40일 금식했으니까 이 돌을 만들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육신의 정욕을 채우라는 거죠. 육신의 정욕을 채우라고 할 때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인간은 자신의 육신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면서 육신의 정욕을 누르고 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고프지도 않았고 의복이 그들이 상하지도 않았고 그들의 신발이 발이 부르트지도 않았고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지 않았느냐. 이 말씀으로 예수님이 승리하셨죠. 두 번째는 무엇이에요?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려 보라는 거야. 뛰어내리면 천사가 너를 이제 안전하게 보호할 건데 그럼 사람들이 그걸 보고 박수치지 않겠느냐? 박수치지 않겠느냐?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인생의 자랑인 거죠. 내 자신을 드러내고 보여서 얼마든지 사람들 앞에 내가 인정받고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하고 싶은, 그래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리에 우리가 설 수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 시험이 무엇이었습니까? 천하 만국의 영광을 다 보여주면서 나에게 저런 내가 너에게 이걸 줄 거야. 안목의 정욕인 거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우리가 이렇게 외쳐야 되는 거죠. 그런 우리 안에 유혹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사단아 물러가라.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리라. 내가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길 거야. 저와 여러분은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났습니다. 우리 안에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죄의 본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얼마든지 이 세 가지 이 시험의 유혹에 빠져들 가능성이 있어요. 나 이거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은 딱 걸려 넘어지기 쉬운 거예요. 섰다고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누구나 예외가 없어요. 하지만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얻었어요. 우린 누구 안에 있어요? 예수 안에 있어요. 예수님이 이 세 가지 시험을 승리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시험을 내가 성공하고 내가 그것을 넘어서야 천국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백성 되는 게 아니라 이 세 가지 성공을 다 이 시험을 성공하신 주님 안에 내가 있고 주님과 더불어 이제 이 세상에서 이 시험을 승리할 길이 열린 거예요. 승리할 힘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 거예요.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시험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미혹된다는 거예요. 이 욕심, 이 세 가지 욕심이 우리 안에 있어요. 이 세 가지 욕심에 끌려서 미혹되는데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자신이, 우리 삶이 이 세 가지 시험에서 이기려고 하면 하와가 이 시험에 빠지는 첫 번째 단계가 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고 그 말씀에 자기 생각을 더하고 그 말씀에 또 자기가 뭐 거추장스러운 거 빼버리고 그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분별력이 사라지니까, 말씀에 대한 분별력이 사라지니까 내 안에 욕심이 일어나고 욕심이 일어나는 것들을 내가 제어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내 안에 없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욕심이 잉태되고 제가 죄를 범하게 되고 죄를 범함으로 인하여서 사망에 빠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 끊임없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틈을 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순종하는 것보다 뭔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내가 정말 대단하고 뭐 멋지고 그런 존재인 것처럼 생각하고, 근데 그렇게 되고 싶은데 내 안에 내 모습은 그렇지 못하니까 또 나를 가려야 되고 나를 치장해야 되고 이런 것들 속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그때부터 하나님은 없어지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인 것처럼 하나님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그것을 자신의 보상을 받는 그런 연약한 모습이 반복되어져서 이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관계도 깨어지고 사람과 사람 사이도 관계도 깨어지고 가족 안에서도 관계가 깨어지고 여러 가지 많은 문제의 원인들이 우리 안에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제일 무서운 죄가 교만이라고 말하죠. 교만. 하나님 자리에 내가 앉고 내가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기를 낮추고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성품을 내가 누리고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가려고 그렇게 우리가 그 자리에 서 있지 않으면 한순간에 우리는 아담과 하와 떨어졌던, 수많은 사람들이 떨어졌던 그런 비참한 자리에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셔야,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하나님으로 우리가 채워져야 우리가 우리 집사님이 고백했던 것처럼 무화과나무 잎이 없고 포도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우리 인생 가운데 이거 채워져 있으면, 이거 있으면 얼마나 좋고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염려가 없을까라고 말하는데, 끊임없이 그걸 바라는데 없는 우리들 현실 앞에서 그래도 하나님 계시고 하나님 나의 생명 되시고 하나님 나의 은혜를 채워주시고, 그래도 고비가 있는데 그 고비 앞에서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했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넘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또 서 있게 하시고 하나님 살게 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서 찬양과 간증과 감사와 고백이 나오게 하시고, 그게 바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모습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고린도서 12장 3절에 바울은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뱀이 사단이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우리도 미혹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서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뭐가 떠난다고요? 너희 마음이 떠난다는 거예요. 마음이 문제인 거예요. 마음이 전쟁터인 거예요. 마음을 흔들어 놓는 거예요. 마음을 두렵게 하고 의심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드는 거예요. 마음을 이미 하와는 선악과를 떠맡기 전에 마음에서 이미 전쟁에서 진 거야. 그 말을 들었고 사단의 말을 들었고 마음이 흔들렸고 자기 욕심이 발동되어지고 그걸 제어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죄를 범한 거죠. 우리 이제 우리의 삶에 마음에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향하신 주신 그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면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뭐라고요? 부패함이죠. 죄고 타락인 거예요. 놀랍게도 이 부패함이 세상의 성공으로 올 수 있어요. 명예로 올 수 있어요. 이게 높아지는 거로 올 수 있어요. 부로 올 수 있어요. 그런 것들로 우리가 채워져서 사람들 앞에 큰 소리는 치지만 자신은 무너지고 관계는 깨어지고 하나님은 떠나고 인생에 허망한 것들이 남겨질 수 있는 거야. 더 무서운 것은 이 시험을, 이 욕망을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안에 얼마든지 부추겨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으로 물리친 이 시험을 예수 믿게 되면, 예수 믿으면 복 주실 거야. 하나님 이거 채워주실 거야. 너 잘 되게 해주실 거야. 너 하나님이 높아지게 해주실 거야. 너 뛰어나게 해주실 거야. 그래서 예수 믿으면 이 세상에 있던 것, 세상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 널 채워주시고 널 해줄 거야. 그러니까 예수 잘 믿어야 돼. 신앙생활 잘해야 돼. 그러니까 뭐 해야 돼? 공부도 많이 하고 뭐 열심히 또 뭐 주를 위해 봉사하고 충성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하면 하나님 너가 이렇게 채워주실 거야. 네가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할 줄 알아? 뭐 이렇게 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믿음으로 순전하고 주님을 따르며 진실함과 깨끗함으로, 진실함과 깨끗함으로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고 섬겨야 되는데, 진실함과 깨끗함이 아니라 거기에 우리의 이런 욕망과 우리 생각들을 얼마든지 신앙이나 종교나 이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안에 치장하고 우리 안에 그것으로 우리에게 드러내서 우리로 하여금 진심으로 주님을 믿고 따르는 신앙이 아니라, 생명이 넘치는 신앙이 아니라 그렇지 못함으로 우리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말씀으로 깨어 분별하여서 우리에게 얼마든지 닥칠 수 있는 이 시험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험을 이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담도 넘어졌고 하와도 넘어졌잖아요. 아무도 없어요. 장담할 수 없어요. 아니야, 한 사람도 없어요. 오직 누구만? 주님만이 승리하셨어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께 붙어 있어야 돼요. 주님께 붙어 있고 주님을 믿는 자들과 함께 있어야 돼요. 주님을 믿는 자들과. 그래서 어떤 시험이 있든 어떤 환난이 있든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여러분 탓이 아니에요. 내 탓이 아니에요. 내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인간이 그런 거예요. 죄된 본성이 그런 거예요. 내가 그렇게 연약하고 약한 존재인 거예요. 그걸 드러내놓고 도움을 구해야 돼요. 기도 요청하고 상담하고 말씀으로 길을 찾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러면서 이 믿음의 작은 공동체지만 그 성도들끼리 서로 협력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함께 위로하고 또 찾아가고 또 중보하고 이러면서 우리가 그 유혹을 이기고 그 시험을 이기고 단단해져 가는 거예요. 한 단계 올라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시험을 겪고 한번 이기고 나면 그 다음에는 그런 시험을 우리가 깨어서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장성한 자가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아니고 아비와 같은 신앙으로 우리가 서고 장성한 자리에 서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시험에서 저와 여러분이 승리하고 정말 생명력 있는 복된 삶 살아가는 그 기쁨이 넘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은혜 안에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쁨으로 주님을 따라갑니다. 복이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시험과 유혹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성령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피할 길을 내사 시험 당할 주님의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우리 모두에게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승리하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내주로 교통하심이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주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